레고 취미왕입니다. 오늘은 한번 로보스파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요거요. 자, 일단 요 블록을 여기 놓고 요거 두 개를 위에 얹어주세요. 그리고 요 파란색 요거를 이 구멍에 꽂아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 있죠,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세요. 반대쪽도 똑같은 걸로 끼워주세요. 그 다음에 요 하얀 거를 여기다 이렇게 딱 두 개 다 꽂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 구멍에다가 요걸 이렇게 딱 꽂아주세요. 반대쪽 똑같이요. 자, 그리고 망치처럼 만들 건데요. 손을 요 빨간색 있죠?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해주세요. 반대쪽 똑같이. 그 다음에 밑에 꽂는 거는 노란색을 할 건데요. 자, 이렇게 제가 말한 대로 노란색이죠. 자, 그 다음에 위에 거기 그 선장 윗부분 그걸 그릴 건데, 꽃을 요거를 요거랑 붙여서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딱 꽂아주세요. 이렇게요. 자, 그 다음에 요 얼굴을 만들 건데요. 여기에다가 요거 있죠? 요거를 이렇게 두 개를 해서 모아줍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있죠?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세요. 잠깐 이렇게 됐고요. 자, 이제 뒤에 여기 요거를 달고 그 위에다가 요거 있죠? 요거를 달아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맨 밑에 요거를 달고 네, 다리를 만들 건데, 자, 요거 있죠? 요거에다가 요거를 넣을게요. 그리고 요거에다가도 요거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밑에가 있죠? 다음 여기에다가 요렇게 하고 이렇게 끄자면 로보스파이크 완성! 자, 그러면 다음에도 훨씬 더 좋은 작품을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